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과일 중 하나인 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는 달콤하고 시원한 맛으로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과일인데요. 그뿐만 아니라 배는 건강에도 매우 유익한 과일입니다. 오늘은 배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어떻게 배를 먹으면 더욱 건강하게 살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배는 백 그램당 약 오십칠 칼로리 정도로 다른 과일들에 비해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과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배에는 다음과 같은 영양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첫째, 비타민씨. 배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는 또한 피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식이섬유. 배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장 건강에 좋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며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셋째, 칼륨. 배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넷째, 항산화 물질. 배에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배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 이상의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배의 주요 건강 효능에 대해 몇 가지 알아볼까요? 첫째, 장 건강 개선. 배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서 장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배의 껍질에는 더 많은 식이섬유가 들어있으니 껍질까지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 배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씨는 감기와 같은 바이러스성 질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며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셋째, 다이어트에 도움. 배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좋은 과일입니다. 특히 식이섬유는 소화를 천천히 시켜줘서 오래도록 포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배의 수분 함량이 높아 수분 보충도 자연스럽게 되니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는 데도 유리합니다. 넷째, 혈당 조절. 배는 자연적으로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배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 당뇨병 환자나 혈당 수치가 높은 사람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심혈관 건강. 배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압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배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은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섯째, 피부 건강. 배에 포함된 비타민씨와 항산화 물질은 피부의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배에 들어있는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피부 탄력성을 높여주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곱째, 호흡기 건강. 배는 전통적으로 기침이나 인후염을 완화하는 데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배에는 항염증 성분이 있어 기도와 호흡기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배의 효능을 최대화하는 방법을 알아보겠는데요. 배의 효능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몇 가지 방법을 알아두면 좋습니다. 첫째, 껍질째 먹기. 배의 껍질에는 많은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가능하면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단, 배를 잘 씻어서 농약을 제거한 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과일 샐러드에 추가하기. 배를 신선하게 먹는 것도 좋지만 다양한 과일과 함께 샐러드로 먹으면 더욱 맛있고 영양가가 높습니다. 여기에 요거트나 꿀을 곁들이면 맛과 영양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셋째, 배즙 또는 배차로 활용하기. 배즙이나 배차를 만들어 마시면 배의 영양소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배차는 따뜻하게 마시면 기침이나 목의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넷째, 디저트로 활용하기. 배를 달콤한 디저트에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배를 슬라이스해서 꿀이나 시나몬을 뿌려 먹으면 맛있고 건강한 디저트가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배의 다양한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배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을 넘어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과일입니다. 여러분도 배를 자주 섭취하여 장 건강, 면역력 강화, 다이어트, 피부 건강 등 다양한 효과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또 다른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강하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